그, 저기 팥빙수 먹으러 갈래요? 나 되게 되게 잘하는 집 아는데. 팥빙수 좋아한다며? 응. 그니까 이쯤 어디 쪽에 있었거든요? 그, 네? 뭐요? 왜요? 제가 뭐요? 어? 어머! 여기 진짜 모텔이 있네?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나? <laughs> 근데 너무 잘 됐다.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막 하필 다리가 아프던 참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저기 가서 잠깐만 쉬었다 갈까요? 어? 아, 잠깐만, 잠깐만. 한 시간만요. 응? 아, 왜요? 아, 알았다. 그러니까 내가 저기 가서 손만 잡고 잘게. 아니, 아니, 이게 아니라 손만 잡고 누워만 있을게. 응? 나 진짜 다리 아파서 그래요. 얘기를 합시다. 그러니까 저기 들어가서 얘기를 하자고. 아니, 나 진짜 다리가 아파서 그런 거라니까? 응? 아니, 잠깐만. 딱 한 시간만요. 응? 감사합니다.